생에 쉽게 얻어지는 성공이란 없다. There is no such thing as easy success. 작던 그던 실패는 성공을 위한 소중한 교훈이다. Failure is a valuable lesson. Success. 고통은 기쁨을 크게 만드는 과정에 불과하다. Don't be afraid. 얻지 못할지라도 빛나는 결과 포기해서는 안 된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. 자신을 믿는 자만이 세상을. 있다 늘어놓는 자가 결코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 I should never be the one